안녕하십니까. 가톨릭대학교 성빈센트병원 안과과장을 맡고 있는 나태윤입니다. 저희 안센터는 기존의 안과에서 더욱 확장 발전하여 2021년 개소하였으며 병원 본관 2층에 위치하고 있고 안과 검사실은 안센터 내부에 있습니다. 안과 검사실에서 시행하는 검사는 십수가지에 이르지만 그중 대표적인 몇 가지 검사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 백내장 수술 시에 필요한 안과 검사인 경면현미경, 각막지형도, 안구 생체 계측 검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면현미경 검사는 각막 내피세포의 밀도와 형태를 측정하는 검사입니다. 백내장 수술 시 초음파 사용에 의해 발생할 수 있는 각막 부종과 수루, 시력 회복의 정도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검사는 의자에 앉은 상태로 진행되며 통증이나 부작용은 없습니다. 턱과 이마를 턱받침과 이마바지에 고정합니다. 이때 고개는 반듯하게 정면을 향하게 합니다. 검사자는 턱받이의 높이와 장비를 조정하여 눈에 초점을 맞춥니다. 정면의 초록색 주시점에 시선을 고정합니다. 검사자가 촬영 버튼을 누르면 5초에서 10초간 촬영이 이루어집니다.
각막지형도 검사는 펜타캠이라는 장비를 이용하며 백내장 및 여러 안과 질환에서 굴절을 담당하는 첫 번째 유리창이라고 할 수 있는 각막의 형태 이상과 곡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정체의 혼탁 정도 및 안구 전방의 형태 등을 관찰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
검사는 의자에 앉은 상태로 진행되며 통증이나 부작용은 없습니다. 턱과 이마를 턱받침과 이마바지에 고정합니다. 이때 고개는 반듯하게 정면을 향하게 합니다. 검사자는 턱받이의 높이와 장비를 조정하여 눈에 초점을 맞춥니다. 정면의 빨간색 또는 파란색 주시점에 시선을 고정합니다. 검사자가 촬영 버튼을 누르면 5초에서 10초간 촬영이 이루어집니다.
백내장 수술은 혼탁된 수정체를 적출한 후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는 수술입니다. 이때 삽입되는 인공수정체의 도수는 개인마다 다릅니다. 안구 생체 계측 검사는 인공수정체의 도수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
검사는 의자에 앉은 상태로 진행되며 통증이나 부작용은 없습니다. 턱과 이마를 턱받침과 이마바지에 고정합니다. 이때 고개는 반듯하게 정면을 향하게 합니다. 검사자는 턱받이의 높이와 장비를 조정하여 눈에 초점을 맞춥니다. 정면의 빨간색 주시점에 시선을 고정합니다. 검사자가 촬영 버튼을 누르면 10초에서 30초간 촬영이 이루어집니다. 안과의 모든 검사는 협조가 중요합니다. 검사 진행 중에는 가능한 눈을 깜빡이지 마시고 움직이지 않아야 정확한 검사가 이루어집니다.
렌즈를 착용하시는 분은 렌즈를 빼고 검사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안과 검사 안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